두 가지 때.
어떤 걸? 아, 불이 꺼질 때? 불이 꺼질 때 왜 짜증이 나요?
아, 안 보여서.
아, 그랬구나. 오케이, 성공. 응. 하나, 맨 위에 있는 걸로 해줘. 에헤이, 뭐 나왔어?
이거.
볼래. 무서움인데 한번 봐봐. 그러면 이제 무서움에 대한 이야기인데, 강우는 어떨 때 무서워요?
호랑이.
호랑이? 왜 호랑이가 무섭다고 생각했어요?
아, 우리 먹을 것 같아서.
아, 우리를 먹을 것 같아서? 오케이. 그럼 다음에 엄마 차례. 일을 얘기해 주세요. 비가 오는 날 속상한 적이 있었어요?
응.
비 오는 날 왜 속상했어요?
빵 만들기가 어렵어.
아, 빵 만들기가 너무 어려워서 속상했구나. 버스 안에서 포근한 감정은 강우야 뭐해?
이르는 거.
아, 등을 기대는 게 포근한 거예요?
응.
강우는 어떨 때 포근한 일이 있었어요?
시계 보는 게.
어?
시계 보는 게.
아, 시계 볼 때 포근함을 느꼈어요?
응.
알겠어요. 그 중에서?
앵그리 앵그리.
응.
어? 빨간 색깔 뭔데?
그렇지.
빨간 색깔 뭐라고 써있는데?
맞았어요.
응. 지금 털이 났어.
아, 화가 나서?
아빠 봐봐, 털. 아빠도 털 있어?
많이 생겼어.
많이 생겼네.
우와, 이마에 열이 났고 여기에 막 지금 화가 나기 시작했어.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강화, 화나, 슬퍼, 두려워?
그런데 이거 어느 말한 거야.
명인데?
괜찮아.
괜찮아.
응.
아, 괜찮아.
이제
오케이.
나오잖아. 자, 이제 우리 이거 글 보면서 그거 보는 거 아니야.
응. 요거 보면서. 응. 응.
이걸 보는 거야.
노래 좋다.
이건 옛날 강화야. SES 핑클 느낌인데?
약간 좀, 응.
태어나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